기름 붓고 해야 되니까. 하나라도 파는데 이제 겨울같 그러면은 네. 또 국민 간식이니까 없이 그냥 나오면 하나씩 먹는데, 그러니까 나와서 꾸준하게 안 하면 개밥이야, 개밥. 개밥에 도토리 안 남아 죽어. 보통 남자들 저기 약골에 큰 사람들은 한 세 개까지 뭐 네 개까지는 먹는 사람은 있어. 주면은 다른 집 호떡하고 모양도 괜찮고 맛있어. 호떡이 먹어봐야 일단. 하나 먹으면 배불러. 장사 잘 될, 겨울에 장사 잘 될 때는 세 사람이에요. 여기서. 두 사람은 굽고 한 사람 팔고. 그 유튜브에 보니까 막 어디는 그냥 아줌마들이 어, 그 뭐 어디 동네나 이게 손재주가 없어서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 일을 해야 오, 적성에 맞는데 이렇게 붙어서 있는 건 못 땡겨. 근데 뭐 어떻게 잘한다. 봐, 자기 잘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세게 안 질른다니까.
거기 때문에. 그래서 냉동실에 얼렸다 새벽에 내놨다가 이제 녹으면 쓰는 거야. 삼 개월 있다가 그만. 그때는 그거 맞으면 죽는다 하더라고. 아, 호떡. 금방 금방 열좀 갖고 와야 돼요. 뜨거워. 열좀 갖고 와서. 이렇게 만들어 주려고. 얼른 가야지. 네. 그만 그냥 없어져 버린 거야. 손해라는 거지. 돈 받고 나간 사람이 훨씬 잘한 거지. 서른두 살까지는 그래도 괜찮아. 그래서 넘으면 안 돼, 그래. 서른다섯 넘으면 안 돼. 이제 한, 오래 이제 있어서, 오래 있어가지고 내년쯤. 예. 나 뭐 사가든지 말든지 이따가 먹어봐야지, 하나.
요거는 국산, 요건 수입 원양산.